노각도 마찬가지로 썰어진 노각을 결대로 썰어야 됩니다. 소금 2스푼 넣고 이렇게 20분간 버무려 줍니다. 자, 이렇게 절여지는 동안 실파, 쪽파 아닙니다. 실파. 그래서 이것도 뭐 3cm 정도. 그리고 홍고추, 청양고추 썰어줍니다. 물기를 꽉 짜주겠습니다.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2스푼 넣고 이렇게 간마늘 1스푼, 매실청 2스푼, 2배 식초 2큰술, 그리고 들기름 1큰술, 그리고 요거 표고가루 1큰술, 그리고 고추장 1큰술 이렇게 넣고 비벼줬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파 한 줌, 그리고 홍고추, 그리고 청양고추 넣고 비벼줍니다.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통깨 맛을 보겠습니다. 전 신걸 좋아해서 2배 식초를 넣었는데 아주 제 입맛엔 맛있게 해서 만들어 드시세요.